여기 발견한 우물도 오랜 시간 사용되지 않은 우물입니다.
어, 어 잠깐만. 여기서 물을 끌어가야겠다.
여기서?
호수, 제 거 호수.
돼? 거기까지?
호수 길이가?
줄 거기까지 돼? 한 일 킬로미터 돼?
길이가?
제가 늘 가보니까 물이 제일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왠지 제 상상 속에는 그 섬 안에 약간 우물 같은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늘 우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물 같은 게 있다면 그 우물에서 물을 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물을 한번 끌어오고 싶어요. 제가 그걸 너튜브에서 확실히 봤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너무 멀잖아요. 그러니까 되는 데까지 밑으로 빼보고.
호스에 물을 가득 채우면 서로를 당기는 물의 인력이 생기는데요. 이때 호스 양 끝의 높낮이가 다르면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형님, 어.
예?
진짜 이거 잘라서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왜냐면 이게 안 될 수도 있잖아. 여기서 보니까 부는 거야.
잘 막아놨어.
어.
오우씨,
오!
오오오.
잠깐 있어봐. 오케이, 됐어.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자꾸.
야, 이걸 왜 불어?
부는 거 아니에요?
빨아야지 나가지.
빨아야지 올라오지. 불면 거의.
나, 나 왜, 왜?
부는 걸로 알고
아니,
아니, 나 이게
있었는데?
그래서 <laughs> 아니, 빨아야
왜, 왜? 아니,
아니, 부는 거 아니야?
이게 한 다음에 푹.
야, 그게 아니라서, 아니.
아니, 불고 있어.
아니, 이게, 아니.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 웃겨.
해!
아씨, 방법이 없나?
아, 더 내려가 볼까, 씨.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걸 갖고 왔는데 깜빡하고 안 썼어. 여기다 이렇게 깔때기를 넣고 물을 채운 상태에서 물을 넣으면 나오는 거야.
응. 어.
이걸 원래 먼저 이걸 해놓고 했어야 돼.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채운 다음에 여기를 막잖아요.
응. 응.
막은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물을 다 채워 넣어야 돼.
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물이
오.
아, 아, 한 번 더 선을 연결해 주는 것처럼.
없는 상태, 빈 공간으로 넣고 우리가 우리는 지금 빨대처럼 빨아먹은 거고.
음. 그러니까.
어, 제가 가지고 내려가 볼게요.
지금 너 내려가, 내려가야지.
그러니까 내려가.
이걸 이걸 가지고 내려갈게요.
응.
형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정도.
어, 좋다, 좋다, 좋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나오잖아, 봐봐, 나오잖아.
야, 이제 지금 열지 마.
아니, 지금, 야,
지금 열면 안 되지.
야, 나오잖아, 봐봐, 나오잖아.
열, 열면 안 되지, 지금.
열지 마! 지금 물을 붓고 있잖아.
아이, 참.
물이 나오겠지. 우리가 물을 붓는데.
형, 죄송해요.
아이, 뭐야, 이게. 아이, 무슨 바보들도 아니고. 아이, 진짜. 씨.
아이 씨, 바보 삼형제 이게 진짜 왜 조, 조가 이렇게 짜여졌어. 그래서 아 이거 저다 찬 거 같아 지금.
아니 이거 왜?
형 일단 넣어보세요. 그냥 우물에.
그래서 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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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지 그라지 살살 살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걸 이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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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발 제발.
됐어 됐어 됐어
넣었어요?
어.
됐어 됐어 해봐.
자, 조금 좀만 있다. 여... 둘, 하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진짜로?
벌써 봐.
장난 아니야.
이 호수 호수 길이가 아 혹시나 아, 일단 뭐 아, 일단 에어는 없으니까.
지금도 나와?
예, 계속 나와요.
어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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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우와! 물 세게 나와.
어 진짜?
그지
오 계속 나와.
계속 나오잖아. 안 멈춰.
됐어.
야, 완전 신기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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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내가 했다!
어
그래 네가 있다.
<laughs> 이건 내 상상이야.
오케이.
내가 만든 내 생상, 내 상상. 어, 옆에 동료분들, 우리 팀원들이 있으니까 어, 제가 좀 모자란 부분도 채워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좀 뿌듯했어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그 물을 이렇게 탁, 어? 내 상상의 첫 번째를 했다는 점, 그거에 대해서 정말 예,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성민아 잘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저까지 가지고 가요?
네 상상이잖아.
너가 해결해.
왜 이렇게 무책임해?
저기까지 가려면 이거 정글 촬영 끝날 때까지 물 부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